홍천귀농귀촌가이드 오늘은 영귀미면 노천리 전원주택 소개드립니다. 양지마을이라는 이름처럼 하루 종일 해 잘 들고 따뜻한 2022년 준공된 준신축 건물입니다. 제가 물건 소개드리면서 풍수 같은 말 잘하지 않는데 누가 봐도 집터로는 상당히 찾기 힘든 좋은 자리에 집을 지으셨습니다. 드론으로는 이렇게 높게 갈 수 없어서 구글어스에서 주변 찍어 보실 수 있게 준비해드렸습니다. 서울에서는 91km 정도, 홍천 IC에서는 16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드론 사진입니다. 향은 남서향이라고 하긴 좀 애매한 남향에 가까운 방향입니다. 단열에 좋은 경량철골조 주택입니다. 정면 사진과 측면 사진들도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집 주위를 돌면서 찍은 드론 영상입니다. 바로 옆집도 넓은 대지에 예쁜 집 지어놓고 살고 계신데 멀리서부터 이 집 빨간 지붕을 이정표 삼아 들어오시면 어렵지 않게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 깨끗한 편이고 직접 피해를 줄 만한 축사 같은 것도 없습니다. 쌀 농사 외에 인삼 농사, 오미자 농사, 사과 농사를 주로 짓는 마을입니다. 수타사 계곡 상류 쪽을 따라 트레킹도 하실 수 있고 가벼운 등산이 가능한 임도, 산책로도 잘 갖추어져 있네요. 드론 위치를 고정한 채 키 높이 정도에서 찍어본 영상입니다. 주변 지역 주로 외지인들 전원주택이고 조망이라 일조권을 침해할 요소도 전혀 없습니다. 이제 집 주변 영상 보실게요. 석재 데크 위로 긴 차양 해두셨고 차양 위쪽으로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썬룸으로 꾸미시면 좋을 공간인데 간단하게 야외 테이블 두셨고 안쪽으로는 저온저장고도 두셨습니다. 그 밖으로는 제법 큰 밭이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사진도 몇 장 있네요. 석재 데크, 휴식 공간, 100평 정도의 밭, 그리고 정원 사진입니다.
이제 실내 동영상입니다. 함께 보시죠. 현관을 지나면 오른쪽 신발장과 중문이 나타납니다. 살짝 비켜난 정면에 화장실 위치하고요. 오른쪽으로 방 하나가 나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아주 넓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해잘 들고 전망도 좋아 보입니다. 다시 밖으로 나가 거실 쪽 구경하시겠습니다. 폭이나 깊이는 30평대 아파트 거실 느낌이고요. 넓은 창 밖으로 시원한 전망이 펼쳐져 있습니다. 거실에서 이어지는 주방 모습입니다. 식탁을 계단 아래쪽으로 놓으셨네요. 다른 배치도 생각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싱크대는 일자 주방이며 다용도실로 이어집니다. 세탁 공간 외에도 꽤 널찍하게 나와서 수납 공간 많이 넣으실 수 있겠습니다. 냉장고를 이쪽으로 옮기고 식탁 놓으시면 되겠네요. 이제 안방 구경 갑니다. 다른 방과 다르게 히노끼로 마감하셨습니다. 바닥은 대리석 바닥인지 대리석 무늬 타일 바닥인지 확인을 못했네요. 작은 붙박이장과 독립 화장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안방문은 좀 특이한 걸로 해놓으셨네요. 이제 2층으로 가봅니다. 올라가서 좁고 긴 통로만 확인하고 동영상을 끊었더니 연결된 넓은 공간이 있었습니다. 사진으로 보충해드렸으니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손님 침실로 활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동영상 보시고 놓치신 부분 있으실까봐 실내 사진 몇 장 올려드립니다. 금방, 작은 방, 주방, 메인 화장실, 다용도실 사진입니다. 오늘 매물 정확한 주소와 저희가 꼭 소개해드려야 하는 내용들입니다. 불과 3년 전에 3억 9천을 들여서 지은 집입니다. 추가 절충 절대 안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토지 내필지는 개인 소유이고 5번 토지는 도로부지로 공유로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어떠셨나요? 이만 마치겠습니다.